하지 않은 특별하고 개성 있는 이름을 짓고 싶었어요.
몇 달 전 한 어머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아기 이름에 관해 말씀하시며 눈물을 훔치셨죠. 영문도 모른 채 휴지를 건네면서 자초지종을 여쭤봤습니다. 어머님은 너무나도 귀하게 얻은 아기에게 아주 특별하고 흔하지 않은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 제나라는 순한글 이름을 직접 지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아기 아버지의 성씨가 바로 박씨였기 때문이죠. 출생신고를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주위 사람들에게 아기 사진을 보내주면서 아기 이름을 박제나라고 소개했더니 갑자기 정적이 흐르다가 아기 이름을 도대체 누가 박제로 지었냐고 다들 놀라며 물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박제라고 하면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썩지 않게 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박제가 연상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님은 아기에게 주위에 흔하지 않은 아주 특별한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 하셨지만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이미지가 연상되는 놀림을 받을 수 있는 이름이 되어버린 겁니다. 실제 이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주문을 받게 되면 아무리 베테랑 카페 직원이라도 급 당황해서 앗을 외치지 않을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달라는 말인지 아니면 시원한 아메리카노를 달라는 말인지 해석 불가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름에도 자주 나타나는데요. 부모님들께서 아기 이름을 지으러 오셔서 저한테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은 저희 아기 흔하지 않은 이름 지어주세요. 그렇다고 튀는 이름은 싫고요. 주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너무 흔한 이름도 싫은데 너무 튀어서 행여나 놀림받을 수 있는 이름도 싫다는 거죠. 부모님들의 이런 마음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이름을 짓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특히 이름을 한번 결정하면 아이가 평생 이 이름을 사용하고 그렇게 불리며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절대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게 이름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실제로 어떤 이름들이 출생신고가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여자아이를 살펴볼까요? 2023년 여자아이 이름 상위 넘버 5. 1. 연서, 2. 이서, 3. 시아, 4. 채윤, 5. 리안. 전반적인 부모님들의 선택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여자아이의 경우 부르기에 부드러운 이름을 선호합니다. 둘째, 이응 자음의 선호도가 많이 보였습니다. 이응자가 앞에 나오는 경우 둥글둥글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셋째, 외국인들도 부르기 편한 이름이 선호되었습니다. 너무 한국적인 이름보다는 시아나 리아와 같이 충분히 외국에서도 사용될 법한 이름으로 결정되는 경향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남자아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 남자아이 이름 상위 넘버 5. 1. 도윤, 2. 우진, 3. 시안, 4. 이준, 5. 이안. 첫째, 중간자에는 받침이 없고 끝자에는 니은자 받침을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남자아이로서 조금 안정감과 무게감을 가질 수 있는 특징이 있기에 이 점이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둘째, 음절로서 이자 음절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준, 이안 등과 더불어 이현, 이윤 등과 같이 90년대, 2000년대 없었던 이자 이름이 최근에 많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셋째, 서준, 서율, 서원과 같이 2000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서음절이 기피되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성별에 관계없이 최근 트렌드 중에 하나는 외자나 순한글 이름을 짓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외자 이름과 순한글 이름의 경우는 80년대에서 90년대 출생하신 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유행했었는데, 최근에는 이분들이 아기 이름을 지으러 오시면 본인이 순한글 이름일 경우에 자녀 이름은 순한글로 짓지 말라고 별도로 요청하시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순한글이 흔하지 않은 이름일 수는 있으나 한자 자체에 뜻이 없는 단점을 알고 계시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만 이러한 경향의 반영은 결국 최근에 순한글스러운 한자 이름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민솔이란 이름의 경우 예전에는 순한글 이름이었다면 민솔 같은 한자 이름으로 지어달라고 최근에 요청을 많이 하십니다. 우리 아기 이름을 짓는다면 이것만은 신경 쓰자. 핵심 5가지. 1. 너무 흔한 이름은 피해보자. 너무 흔한 이름은 아이가 성장해서 김지영 A, 김지영 B로 불리는 동명이인이 될 수 있습니다. 2. 세상에 없는 이름 짓는다고 과도하게 튀는 이름은 피하자. 리오 같은 외국 이름처럼 지으려다가 마리오 같은 만화 캐릭터 이름이 될 수 있습니다. 3. 발음하기 쉬운 이름을 지어주자. 정준별 같은 발음하기 어려운 이름은 피하시면 좋습니다. 4. 부정적인 느낌이나 사회적 이슈가 있는 이름은 제외하자. N번방 사건의 조주빈 때문에 주빈이란 이름을 개명하러 최근에 많이 오십니다. 5. 성명학에 맞는 이름을 지어주자. 이름은 한자의 획수와 좋은 한자 그리고 사주를 고려하여 작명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양원장의 이름 이야기의 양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